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붙으면은 이백억짜리 후안 콰드라도 가보도록 할게요. 약간 첼시단이라면 탐낼 수도 있겠다. 첼시의 문제가 라이트백이 진짜 허전한데 리스 제임스가 백십짜리가 맥시멈이잖아요. 그래서 되게 허전한데 이 후안 콰드라도 사면 되니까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? 자, 가보겠습니다. 붙으면 살라 구진 고하라고? 진짜로? 붙으면은 이거 구진 도전하라고? 와, 되는구나. 와, 미쳤다. 아니, 그럼 이거부터 하자. <laughs> 아니, 친구야, 형 말 좀 들어봐. 이거부터 도전하면 안 될까? 이게 낭만 아닐까? 이것이 진정한 낭만 아닐까? <laughs> 자, 일단 콰드라도부터 가볼게요. 자, 갑니다. 고! 가자! 아! 이제 재물은 끝났어. 이제 봐봐. 이제 재물은 끝났다니까, 친구야. 자, 가볼게요.
A few moments later.
<laughs> 우리 워터드래곤 형님 모셔왔습니다. 예, 우리 워터드래곤 형님께서 이 피파모바일 팀장님, 어, 이 피파모바일에서 가장 높으신 분이시거든요. 예, 아마 성공시켜주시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. 수용이 형, 솔직히 살라 구진 정도 한번 붙여줄만 하잖아. 형 한 번만 믿을게. 자, 가보겠습니다. 고! 솔직히 수용이 형 정도면은 이 게임의 대빵이신데 붙여주실만 하지 않습니까? 저는 이 수용이 형을 믿고 있습니다. 수용이 형, 형님! 형님 부탁드리겠습니다. 영상을 위해서. 그치, 구진 보고 싶다 그잖아요. 저도 보고 싶거든요. 자, 가볼게요. 아, 수용이 형 진짜 낭만 없네 진짜.